Please stay seated for exclusive bonus extras after the movie. Thank you. Oh, you.
무슨 뜻이에요?
쿠키 영상 있음 나가지 마세요.
아니 진짜 시리얼을 눅눅하게 먹으면은 사실 그 시간은 어떻게 할 거예요? 그 눅눅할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
아니 그러면 라면은 어떻게 끓여 먹습니까? 3분 어떻게 기다려요?
라면은 끓여 먹는 제품이고.
여러분 저는 시리얼 끓여 먹습니다. 여러분 저는 시리얼 끓여 먹습니다.
그렇게 맞는 말입니다.
시리얼은 오래 보관하기 위해 튀겨 나온 게 맞습니다.
맞습니다.
본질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맞습니다. 그러면 뭐 과자 먹을 때도 아예 물에 불려 드시죠?
그렇게 먹은 거 들켰네.
나도 들켜버렸습니다. 완두콩 삼행시 해보세요. 완,
완전,
두,
두렵다, 두각을 나타내는 콩알탄, 콩알탄.
콩, 보세요. 완두콩이 이렇게 재미진 삼행시가 탄생합니다. 계란으로 이행시 해보세요. 계란은 재밌게 못해요.
계란 이행시.
계란은 재밌게 못해요. 게 해보세요. 계란 닭을 뜻합니다. 란. 완전 맛있습니다. 이거 봐요. 재미가 없어요. 완두콩은 삼행시 할 때 유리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개. 개 같네. 란. 란. 란마.
란마래.
다시마의 어원 아십니까? 다시는 다시 넣지 마 해서 다시마입니다. 알겠습니까? 다시 넣지 마라고.
차가운 도시 사람처럼 스크린 화면이 보이게 사진 찍기.
뭐 인정이네. 아, 너무 따뜻한데?
<laughs> 얼굴이 따뜻해요?
아, 너무 따뜻한데?
어떻게 따뜻한
아, 이토록 다정할 수가 있나? 아, 이토록.
자, 차가운 도시 사람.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그리고 머리 색깔. 그렇죠.
오, 오,
그렇죠.
머리 색깔.
아니, 잠깐만요. 파랑마을인 거 확실해요?
머리 색깔.
파랑마을.
파랑마을 확실해요. 파랑마을.
아, 제가 오늘 달방을 위해서 컨셉 염색까지 한 겁니까?
그렇죠.
완벽하네.
등을 맞댔습니다, 서로. 거울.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등이 맞댔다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등이 맞대야 되는
아이, 거울 셀카 찍기.
아, 오케이, 봐줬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아니, 근데 내가 방탄소년단이다라는.
아, 이거 방탄소년단이지, 이거.
아, 이거 해줘야지, 이거.
어? 이거 해줘야지, 아, 내가 방탄소년단.
이거 해야지. 아니, 이거 봐봐. 이거면.
아, 이거지.
감독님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국기에 대한 경례.
감독님 한번 해보세요.
야, 봐봐.
방탄소년단이죠?
아, 저 봐봐, 봐봐요. 내가 방탄소년단.
아니지.
나 방탄소년단 아니에요? 나 방탄소년단이야.
아니, 나는 형 말 인정해.
나 방탄소년단이야.
아니야, 이거. 야, 이게 방탄소년단이야? 이게 방탄소년단이야?
저는 그렇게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
야, 3판 2선승제라서 몰라요, 이거. 아, 왜 때려? 옐로 카드.
아니. 아하, 내 나를 죽이려고 했다.
네.
아하, 나를 죽이려고 했다.
어쨌거나 민사진님은 시민인 거네요?
아니라고, 나. 나 살아났다고. 너 나 죽이려고 그랬잖아. 야, 너 나 죽이려고 그랬잖아.
죄송해요.
야, 아니라고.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우리 절친이잖아. 왜 그래.
자, 슈가는 마음대로 찍기.
아, 근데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게 슈가 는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슈가는 마음대로 찍은 거예요, 저랑.
그러네.
맞잖아요. 마음대로 찍은 거예요.
야, 이게 되는 사람이 유일하네.
네 마음만 있냐? <laughs> 내 마음도 있다고.
형의 마음은 저랑 찍는 거였어요.
슈가 제이홉과 스트레칭을 하면 나무가 보이게 사진 찍기.
여기 스트레칭이 확인이 되시나요, 혹시?
스트레칭 하고 있잖아 지금. 둘 다 둘 다 이러고 있잖아 지금.
네, 스트레칭이 보이시나요? 어떻게 보이십니까?
자, 이건 뭐 제작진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아, 이건 판정이에요. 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야, 나 무섭게 몰아붙인다 너네. <laughs> 야, 너네 무덤 파지 마라.
스트레칭, 네, 잘 모르겠어요.
야, 내가 무섭게 몰아붙인다. 야,
아, 스트레칭.
나는 첫 번째지. 나는 첫 번째지. 야, 너네들 몇 번째일 거 아니야, 야.
네, 스트레칭으로 보인다고요.
아, 역시.
이거 스트레칭이야.
예, 내가 직접 했기 때문에 스트레칭 맞긴 해요.
야, 난 첫 번째인데 너네 몇 번째야 지금?
아, 스트레칭, 예, 이거, 예.
어? 무섭게 몰아붙인다. 자, 슈가 RM과 V를 하고 힙한 표정으로 천장이 보이게 사진 찍고 바스트샷으로.
어? 천장이 어디 있죠?
RM이 어디 있어요, RM?
RM이 여기 있어.
RM은 여기 있는데, 아니, RM 얼굴이 안 보여요.
자, RM이 일단 안 보입니다. 예.
아니지, 이거 RM이지.
자, 이거, 아니, 일단 천장이 안 보여, 천장 보이십니까? 혹시? 천장은 안 보이죠.
오케이, 가자. 그래, 가보자. 야, 너네 한번 보자. 야, 너네 한번 보자.
아쉽다.
끝! 아, 끝! 나 끝냈어. 끝! 야, 엔진자 끝냈어, 나. 내가 먼저 끝냈어.
오케이!
아니, 내가 먼저 끝냈잖아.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돼요?
아니, 내가 먼저 끝냈잖아.
맞아요? 떨어졌어요. 판정승! 오케이!
아, 이거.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야? 나 이제 더 이상 붙을 사람이 없는데 어떡해. 남준아, 너 이것부터 해야 돼.
에?
이것부터 해야 돼. 이 두 명 했어?
했어요. 예.
나 누구랑 붙어 이제 그러면?
<laughs> 아직도, 아, 이 형 아직도 이거.
제 거예요, 제 거. 에. 이거. 야, 이거 마이크 벨트를 조심해야 된다고. 마이크 벨트를 밑에 차야 된다고. 뭔지 알지? 야, 좀 추했냐?
아,
너무, 너무 추했나?
아, 진짜.
너무, 너무 추했나?
오케이.
로카. 아, 왜 진탐정만 녹색이지? 아, 왜 진탐정만 녹색이지?
탐정 근데 범인이 아니에요.
함정이니까요.
그냥 물어본 거야. <laughs> 물어본 거야.
예리한 척 하지 마세요.
왜 그래?
쓸데없이 예리했어. <laughs> 이 증거를 보고.
아니, 뭐 없어?
여기 카메라가 있다는 것은, 여기 카메라가 있다는 것은, 네, 알겠습니다.
찾았어? 찾았어? 거기 일기장이 있었어요.
<laughs> 그렇군요. 몰랐네요. 증거가 어?
여러분들!
아니,
여러분들!
방금 음이탈이 나왔습니다.
슈가 형!
아니 귀 빨개진 컨트롤한단 말이야?
진행드리겠습니다. 위로 하트! 위로 손머리 하트!
이거 웃을 일이야? 이거 뭐, 왜 이렇게 좋아해?
귀엽다, 귀여워.
스파이가 있었습니다.
어? 어? 스파이요?
모르셨죠?
나 아니다. 야, 진짜.
야, 얘가 5개 찾았는데.
야, 너냐?
아니다. 한 번에 덤벼라.
너 어떤 건지 알고 있었지?
시간 없다.
야, 너, 야, 어딘지 알고 있었지?
진짜 한 번에 덤벼라.
야, 너 한 대씩만 맞아 6대 맞아, 임마.
이미지 바닥 받고 찾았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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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 진짜? 아, 옆에 있어.
야, 이러고 못 맞추면 진짜 웃긴 거다.
와, 형 진짜 와, 나 진짜 형 너무 좋아.
왜? 자, 할게요. 왜?
하나, 둘, 셋!
아이.
셋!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오케이, 맞추고.
이게 있어가지고 나 이게 있어가지고.
아, 진짜. 여러분, 여러분.
뒤에 또 이것도 있잖아.
마지막 문제예요, 마지막 문제.
잠깐만, 이거 발표가 된 거야?
됐죠.
에이, 에이.
맞다, 맞다. 자, 나 확실히. 에이! 에이!
에이! 너 아까 A 하고 틀렸잖아.
아니 이거 발표된 거잖아 지금.
에이!
아, 이거 소절까지 한다. 이거 소절까지 한다 이거.
준비됐어요? 하나, 둘, 셋.
Flex one.
Yes.
자, 오바 빨리 해. 오바.
오케이.
좋아, 좋아. 쉿 결계인가? 결계구만. 아, 밑간 어떻게 하는지 안 알려줬어 애들이. 막 밑간 야라라 막 중력분 만들어야 된다 이러는데. 아니 밑간을 <laughs> 썰고 요 썰고
그거 썰고
야 썰고 저기 썰고.
진짜 좋아했어 이거.
뭐하냐? 아, 아까 슈가랑 있었는데?
알겠어, 형, 나 이거 하고 내가 더.
잠깐, 내가 슈가랑
누가 한 명은 죽어야 돼요.
네.
누가 한 명 죽어야 돼.
자, 지민아, 너가 그 대표다.
제가
잘 가라.
자, 하나.
한 몸.
오케이, 자, 하나.
희생하여.
하나, 둘, 셋.
난 널 믿어.
뭐야? 진짜 진짜 너무 형도 널 믿어.
끝까지.
형 너무
이제 5개월 만, 예, 5개월 만에 하는 거예요. 5개월 만에. 요즘 방탄소년단 달려라 방탄 약간 좀 침체기입니다.
아, 왜 반응이 안 좋아요?
약간 좀 약간 좀 내가 몇 개 봤는데 예전만큼 빵빵 터지진 않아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오늘 우리 열심히 해야 됩니다.
오랜만에 왔으니까 뭔가 파이팅은 있어 지금.
차오르고 있어요. 야, 솔직히 너 진 거지 이거는. 야, 솔직히 너 진 거지 이거는. 아이. 아, 우리 이제 나가게 한번 싹 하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오!
야, 아름다워. 팀플레이다, 팀플레이.
안 쳤다. 아직 안 쳤다.
큰일 날 뻔했다.
와! 와! 와, 저게 정답이네, 이게.
나는
광고 보고 오시죠.
와, 진짜.
사진 제목 안녕. 이거 썸네일로 풀어주세요. 썸네일로.